가슴으로 전하는 이야기, 내가 사는 이야기, 여기 울산에서 소소한 울산의 이야기 소울과 함께합니다.
우리 몸에 힘이 있듯이 마음에도 힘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음식으로 힘을 얻지만 마음은 생각으로 힘을 얻습니다. 좋은 생각은 마음의 힘이 된다고 하죠. 여러분과 함께한 지난 한 해가 저희 소울에게는 무척 소중하고 마음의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저희 소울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동 노동자 쉼터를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함께 이야기 나눌 소울 멤버들 먼저 인사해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사고뭉치의 뭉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무디를 좋아하는 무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열정태양 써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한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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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울산의 이동 노동자를 위한 쉼터가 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뭉치님, 이동 노동자 쉼터는 어떤 곳인가요?
네, 이동 노동자 쉼터는요, 별도의 사무실이 없는 이동하면서 근무하시는 분들을 위한 쉼터입니다.
아, 이동노동자 쉼터 저는 처음 들어보는데요. 정말 꼭 있어야 할 곳 같아요.
저도 얼마 전에 이동 노동자 쉼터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음, 그렇죠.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무드님, 그럼 구체적으로 이동 노동자란 어떤 직종을 말하는 건가요?
네, 우리 일상에서 만날 수 있는 분들인데요. 대리기사, 음식 배달, 가사 서비스, 방문 판매원, 가전제품 설치, 수리, 수도가스 검침, 학습지 교사, 택배와 마트 배송기사 등 다양한 직종에서 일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대부분 주 근무지가 야외이고 장소를 계속 이동해 다니며 일하는 분들이네요.
네, 그렇군요. 어, 이런 분들은 직업 특성상 더울 때나 추울 때나 밖을 돌아다녀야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이동 노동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쉼터를 만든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이동 노동자들이 쾌적한 공간에서 쉬었다 갈 수 있는 쉼터 같은 이런 곳이 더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울산에도 여러 곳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야외 쉼터도 두 곳이나 있는데요. 무거산거리 부근과 삼산 버스터미널 옆에 있었어요. 무거산거리 인근에 있는 야외 쉼터는요, 전국 최초로 생겼다고 해요.
오, 전국 최초요? 오, 정말요?
네, 역시 시민을 위한 울산의 발빠른 행정 멋집니다. 그럼 써니님, 그 야외 쉼터에는 어떤 것들이 설치되어 있었나요?
야외 쉼터에는요, 화장실, 흡연 부스, 그리고 무더위나 비를 피할 수 있는 차광막과 야외 벤치가 예쁘게 설치되어 있었어요.
네, 화장실이 큰 문제인 이동 노동자들이 잠시라도 쉬어갈 수 있겠네요.
네, 야외 쉼터가 있어서 이동 노동자뿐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는 남구에만 두 곳 설치되어 있어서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드네요.
울산에는 이동 노동자 야외 쉼터뿐만 아니라 실내 쉼터도 속속 생기고 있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남구에 이어 북구와 동구에도 생겼다고 해요.
음, 네, 울주에도 있는데요. 현재 범서에 있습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이동 노동자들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근무 환경에도 많이 개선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난 구월에 문을 연 진장 이동 노동자 쉼터를 저희 소울팀이 찾아가 보았는데요. 그곳에서 잠시 쉬고 있는 이용자를 만나보았습니다.
지금 저 진양도 쉼터는 일주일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방문하고요. 다른 달동에 있는 것도 하루, 일주일에 한, 한두 번은 이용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좋은 점은요, 지금 제가 저 낮에는 탁송하고 저녁에는 대리를 하고, 하고 있는데, 겨울 같은 경우에 밖에 추, 추위에 떠는 것보다 안에 들어가서 따뜻한 차 한 잔 마시고, 그 다음 뭐 휴대폰 충전이나 따뜻한 차 마실 거, 그 다음 간단한 간식, 그리고 다 사탕, 이런 게 다 있으니까 뭐 이 정도만 해도 저는 충분히 만족합니다.
인터뷰하신 분은 이동 노동자 쉼터를 정말 잘 활용하고 계시네요.
네, 맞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진장 이동 노동자 쉼터에서 근무하고 계신 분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본인 소개와 이동 노동자 쉼터에 대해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진장 이동 노동자 쉼터에 근무하고 있는 송기원 주임입니다. 아, 이용 시간은 저희들 어, 십삼 시부터 다음 날 그 공육 시까지입니다. 물론 이용객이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직 홍보가 덜 되어서 그랬는지 사실 우리 이거는 이동 노동자들이 정말 에너지를 충전하고 쉬어갈 수 있는 쉼터인데 아마 다들 잘 모르셔서 아직까지 이용객이 적은 것 같은데 아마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사실 여기 와 보시면은 어, 정말 시설이나 여러모로 어, 괜찮고 또 이 추운 겨울에 정말 따뜻하게 몸을 녹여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어, 쉼터이기도 합니다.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인터뷰해주신 진장이동 노동자 쉼터 송기원 주임님 감사드립니다.
이동 노동자 쉼터 운영 시간은요. 평일 오후 한 시에서 새벽 여섯 시까지 운영하고요. 주말과 공휴일에는 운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직 홍보가 부족한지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아 아쉬웠습니다.
음, 네, 정말 아쉽네요. 좋은 공간을 만들어 놓았는데 말이죠. 이것은 이동 노동자 쉼터가 앞으로 풀어야 할 과제인 것 같습니다.
운영 시간의 제한성도 문제지만 쉼터가 고정된 장소에 있어 접근성도 떨어지는 문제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추위를 피해 잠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캠핑카 같은 이동식 쉼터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 시간의 제한성과 접근성 문제를 해결하고 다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는 쉼터가 울산 여러 곳에 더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며칠 후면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건강한 몸과 행복한 마음으로 행복한 이천이십사 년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 소울의 소소한 울산 이야기는 다음 달 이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뭉치 엄윤미, 무디 이영은, 써니 김필선, 짱 양현희, 저는 환희 김분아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